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놀라운 새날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과 함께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서 30장 말씀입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복을 받는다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조상보다 더 번성하고 생명을 얻고 너의 대적에게 저주를 내리고 풍성한 재물의 복을 누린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저주에 대한 내용은 딱 한 구절 있습니다. 지키지 않으면 망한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망합니다. 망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말씀을 청종하라라는 제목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모세는 지난 27장부터 29장까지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는 자의 복과 또한 저주에 대해서 설교했는데 그 저주에 대한 내용이 훨씬 많았습니다. 결국은 모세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이런 거예요. 앞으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텐데 들어가서 너희들이 이런 모든 저주를 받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약속을 잘 지켜야 한다라는 것이었죠. 그러나 오늘 30장 말씀은 전제가 달라요. 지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말씀을 꼭 지키면 좋겠다는 모세가 그런 간절함으로 설교를 했다면 오늘 30장의 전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라고 시작을 합니다. 1절 말씀이죠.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과거입니다. 모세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따르지 않았다는 것을 전제하고 설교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들이 명령과 약속을 지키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너무나 잘 알고 계세요. 비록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킨다고 맹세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어디서 넘어질지 어떻게 돌아설지 이미 잘 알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너무 믿지 마세요. 나는 절대 아니야 라고 스스로 자신하지도 마십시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우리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가만히 두면 각기 제 갈 길로 가는 그런 인생들입니다. 그냥 두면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런 인생들이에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아주 좋으신 분입니다. 은혜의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각자의 인생을 아무렇게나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십니다. 더 이상 내버려두면 안 되겠다 싶을 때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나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네게 진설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이 기억이 나거든이라는 표현은 히브리 원문으로는 내가 스스로 기억해낸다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도움으로 기억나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탕자의 비유를 잘 알고 계실 거예요. 탕자의 비유에서 작은 아들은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인생의 밑바닥까지 내려갔지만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순간에 아버지의 품이 얼마나 따스했는지 기억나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잘못된 길로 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기억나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품이 얼마나 따스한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다 기억나게 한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바다 끝에 있고 어둠 속에 숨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이 돌이켜 돌아오길 기다리십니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이 난다고 해서 하나님께 돌아온 것일까요? 아니죠. 기억이 나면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행동이 있습니다. 오늘 30장 2절 말씀입니다. 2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기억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청종의 의미를 잘 아실 거예요. 청종, 말 그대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따른다는 뜻입니다. 말씀이 기억나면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대로 따라야 한다는 거예요. 기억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으면 우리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탕자인 작은 아들이 아버지의 품이 기억났는데도 불구하고 당장 달려가지 않았다면 그는 여전히 돼지 사료를 먹고 있을 겁니다. 인생의 밑바닥을 걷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자녀를 사랑한다는 감정과 생각만 있고 사랑의 행동을 하지 않으면 그 아이는 절대로 여러분의 사랑을 알지 못해요. 여러분이 이웃을 사랑하고 성도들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생각은 하지만 그 사랑의 행동이 없으면 죄송하지만 여러분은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은혜의 주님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그분의 말씀을 청종하길 바라십니다. 오늘 그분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래서 그동안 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이웃에게, 자녀에게, 친구에게 널리 실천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을 청종하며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웃에게, 자녀에게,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